초강력 무선 청소기, 지금 바로 사야 할 무선 청소기 탑쓰리를 소개합니다. 이 놀라운 Xiaomi 삼만 구천팔백 피에이 쓰리 인 원 무선 자동차 진공 청소기를 소개합니다. 고객님들이 대단히 만족하고 계신 제품이에요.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작은 공간에서도 먼지와 이물질을 쉽고 빠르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진짜 장점은 무선이라 이동이 편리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차에 보관하기도 정말 좋습니다. 유지관리도 간편해서 필터와 먼지컵을 쉽게 분리해 청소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고객님들이 좋아하십니다. 이중 여과 시스템이 있어 미세한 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주니 자동차 인테리어나 소파, 심지어 키보드 청소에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뛰어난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의 청소가 한층 더 쉬워질 거예요. 여러분, 이 무선 진공 청소기는 정말 대단합니다. 고객님들이 남긴 리뷰를 보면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강력한 흡입력에 감동하셨습니다. 이만 칠천 파스칼의 힘으로 숨겨진 먼지까지 쫙쫙 빨아들입니다. 게다가 스마트 먼지 센서와 터치 디스플레이 덕분에 사용이 간편하고 직관적입니다. 물론 청소 중 엘이디 조명이 켜져 어두운 곳에서도 먼지를 쉽게 볼 수 있어요. 배터리도 사십 분 이상 사용 가능하니 청소하는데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. 모든 부품이 세척 가능해서 유지보수도 간편합니다. 여러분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제품 SZUK 미니 청소기 정말 대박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신형으로 무선이라 이동이 편리하고 강력한 흡입력 구십팔만 오천 파스칼로 먼지 한 톨도 놓치지 않습니다. 다양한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헤파 필터로 깨끗한 공기도 챙길 수 있습니다. 충전도 간편하고 C타입으로 빠르게 할 수 있죠. 흡입력도 완벽하고 송풍 기능도 기대 이상이라고 하니 청소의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. 소음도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. 디자인과 마감 퀄리티도 훌륭하니 이 제품 하나면 핸디 청소기계의 끝판왕입니다. 여러분, 지금 바로 이 청소기로 집안을 깨끗하게 만들어 보세요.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